아이들을 꿈과 동화 속으로 데려다주던 받아드는 아이마다 웃음꽃이 피어나고 한 입 맛보면 달콤하게 더욱 즐거운 꾼의 솜사탕. 어른아이 모두에게 행복을 선물하고 있다는데요. 일반 설탕이 아닌 것 같죠? 색설탕을 보니 어우 곱다 고와. 거기다 꾼은 다양한 캐릭터를 표현할 수 있도록 색색의 설탕을 생산하고 있는데요. 뿐만 아니라 아이들 건강 생각한 자일리톨 설탕까지. 특별한 모양의 솜사탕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다는 솜사탕 기계. 이곳에서 직접 개발한 솜사탕 기계라고 하는데요. 쪄 붙이는 기존 방식과 다르게 설탕을 넣음과 동시에 쑥쑥 솜을 뽑아내는 꾼의 솜사탕 기계. 이처럼 솜이 힘있게 뽑혀야 이렇게 귀여운 모양의 솜사탕을 만들 수 있다고요.
를 많이 연구를 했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정성이고요. 그다음에 기동성, 디자인 부분도.
체계적인 교육과 실습을 통해 누구든 솜사탕의 꾼이 될 수 있도록 돕고 있답니다.
솜사탕 만드는 게 쉬운 줄 알았는데 캐릭터 솜사탕은 디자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화려한 캐릭터 솜사탕에 전문성을 더한 솜사탕 브랜드. 전국적인 인기에 힘입어 미국, 일본, 말레이시아 등 당 속에 자신의 따뜻한 진심을 담아 성공과 행복을 나누고 싶다는 꿈. 단순한 솜사탕 생산과 개발이 아닌 아이들의 웃음과 기쁨을 위해서 오늘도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답니다. 앞으로도 꾼의 솜사탕이 또 하나의 희망이 되길.